네, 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오늘은 폴라리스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새로 출시한 소프트 쿨러인 C1 소프트 쿨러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기존에도 뭐 다양한 뭐 캠핑용 냉장고들도 지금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고, 하드쿨러, 오늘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리는 이런 이제 소프트쿨러, 다양한 것들이 많은데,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는 이런 소프트쿨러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다닐 때는 이제 펼쳐서 가지고 다녀야겠지만, 뭐 캠핑 갔다 오고 나서 집에서 이제 보관하실 때는 이제 접어놓고 보관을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쿨러라서 집에 뭐 공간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프트쿨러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는 이 C1 소프트쿨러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도 꽤 커가지고 그냥 메인용 쿨러로 이렇게 갖고 다니실 수도 있는 그 정도의 좀 넉넉한 사이즈의 소프트 쿨러입니다. 캠핑용 냉장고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도 좋긴 하지만 너무 이제 부피를 또 이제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뭐 캠핑용 냉장고, 그리고 아니면은 뭐 하드쿨러나, 그다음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런 소프트쿨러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실 텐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소프트쿨러 한번 보시고 캠핑뿐만 아니라 뭐 피크닉 가실 때나 어디 장거리 여행을 가신다 할 때도 좀 사용하기도 좋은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한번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제품 가지고 와서 한번 본격적으로 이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캠핑용 뭐 냉장고나 쿨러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모두 다 이제 사용해야 되는 그런 캠핑 용품이라는 점 알고 계신가요? 캠핑용 냉장고나 쿨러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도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야외에다가 뭐 고기나 아니면 뭐 야채 같은 것들 이제 밖에 내놓으면은 또 꽝꽝 얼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소프트 쿨러 아니면은 뭐 하드 쿨러 아니면 냉장고 이런 게 무조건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쿨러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만 쓰는 그런 캠핑용품이다 이런 생각은 이제 버리시고, 이번 영상이 캠핑 쿨러를 준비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폴라리스에서 새로 나온 C1 소프트 쿨러입니다. 현재 이건 삼십이 리터짜리 소프트 쿨러입니다. 소개해드리는 거는 이제 애쉬 카키 컬러고, 그 다음에 메탈 블랙 컬러가 새로 출시해서 총 이제 두 가지 컬러로 지금 나와 있는 소프트 쿨러입니다. 삼십이 리터짜리 소프트 쿨러라서 뭐 캠핑 뭐 일 박 이 일 정도 이제 다니실 때는 충분히 이제 갖고 다니실 수도 있는 그 정도의 좀 넉넉한 사이즈의 소프트 쿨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히 그냥 보시면은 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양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메쉬 주머니로 돼 있어 가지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지금 현재 이제 주머니가 있어 가지고 다양한 것들을 또 이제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뭐 자주 사용하는 뭐 비닐봉투나 아니면 뭐 위생장갑, 주방용품들 이제 넣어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깨끈도 이렇게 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들고 다니실 수 있게끔 이렇게 손잡이 되어 있고, 더 이제 편하게 갖고 다니실 수 있게끔 이 양쪽에도 또 손잡이가 있습니다. 한 세 가지 방법으로 이제 들고 다니실 수도 있는, 정말 딱 그 캠퍼들에게 좀 편의성을 좀 주기 위해서 만든 그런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외부 디자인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데 보시면은 여기다 또 이제 카라비너를 이용을 해가지고 뭐 다양한 것들을 또 이제 걸어 놓을 수가 있게끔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또 이 C1 소프트 쿨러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뭐 타사 브랜드의 이런 소프트 쿨러를 또 많이 사용을 해봤어요. 유명한 브랜드들의 그런 소프트 쿨러들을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소프트 쿨러들 좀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은, 보시면은 이런 지퍼 있죠. 예, 제가 지금까지 사용을 했었던 다른 소프트 쿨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퍼가 정말 뻑뻑했었거든요. 근데 그 박람회 가서 이제 처음 봤었는데 이 지퍼가 너무 편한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까지 제가 사용을 했었던 다른 소프트 쿨러는 부드럽게 되질 않았어요. 진짜 힘을 많이 줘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지퍼들이 많았는데, 폴라리스 이 C1 소프트쿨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퍼 같은 것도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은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윗면 보시면은 여기도 되게 두껍게 들어가 있거든요. 예, 지금 보시면 내장재가 정말 두껍, 두껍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지금 두께 보이시나요? 사십 밀리미터짜리 내장재가 들어가 있고, 이 양면이나 이 바닥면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에서 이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이제 내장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면에도 이런 식으로 내장재가 또 들어가 있다는 점. 와, 근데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소프트 쿨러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외부 사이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사이즈가 이제 사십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세로가 삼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리터짜리 생수통을 총 여덟 개 정도 이제 넣어 놓고 이제 사용하실 수도 있는 딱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무게는 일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다른 뭐 하드쿨러나 냉장고에 비하면은 뭐 용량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이제 가볍게 갖고 다니실 수 있는 이제 소프트 쿨러입니다. 가격은 육만 구천구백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소프트 쿨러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C1 소프트 쿨러와 이제 함께 출시한 빙점화 팩입니다. 베이지 컬러, 그 다음에 카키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런 이제 빙점하팩 말고 저는 이제 그냥 일반 아이스팩 있죠, 그런 거를 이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뭐 찢어지거나 그래가지고 막 다 새거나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아이스팩보다는 이런 빙점하팩을 이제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면은, 빙점하팩 같은 경우에는 reusable이거든요. 계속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빙점하팩이다 보니까 이런 것도 고려해서 구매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빙점하팩을 한 사 일 정도는 미리 좀 꽝꽝 얼린 상태에서 이제 이 소프트 쿨러와 이제 함께 사용하시면은 최대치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소 한 삼 일, 사 일 정도는 얼려놓고 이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금요일 밤이나 뭐 토요일 오전에 캠핑을 간다 하시면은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에 얼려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야외에 나와 있어서 살짝 이제 녹은 상태인데, 처음에 이제 얼린 상태에서 이제 뺐을 때는 정말 차갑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뭐 아이들이 만졌을 때 또 동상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건 살짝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쿨러 안쪽 보시면은 안쪽에 메쉬 주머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딱 빙점하팩을 넣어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빙점하팩을 딱 넣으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딱 맞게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들어가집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리터짜리 물이 총 여덟 개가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예, 이렇게 넣으면은 높이가 사십 센티미터짜리의 소프트 쿨러라서 높이는 이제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덮으면은 딱 이제 닫히는 걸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캠핑 가기 전에 이 빙점하팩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소프트 쿨러가 얼마나 이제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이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 one 소프트쿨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생활 방수가 되는 그런 소프트 쿨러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다 피브이씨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비가 뭐 조금 온다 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이제 피브이씨로 되어 있다는 점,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냥 들고 갖고 다니셔도 되고, 어깨 스트랩이 있기 때문에 어깨 스트랩을 이용을 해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여기를 이제 잡아서 이런 식으로 갖고 다니셔도 되는 세 가지 방법으로 이동을 해서 갖고 다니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파쇄석이나 이런 데다 놨을 때 제품이 좀 덜 손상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다 처리가 다, 다 되어 있다는 점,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제 캠핑 가기 전에 미리 캠핑장 가서 이제 먹을 음식들 여기다 이제 넣는 모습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를 여기다 이제 넣어 놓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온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예, 십이 도, 예, 십일 도, 십사 도 이렇게 빙점하팩 두 개를 이 메쉬 주머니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들을 이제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다 넣어 놓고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가지고 갈 음식들입니다. 현재 지금 뭐 술도 지금, 예, 캔맥주도 많고 이렇게 음식도 많은데 C one 소프트 쿨러에다 한번 하나씩 넣어 보도록 할게요. 고기 이렇게 이렇게.
와, 보이십니까? 빠짐없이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 현재 온도는 십사 점 오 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우선 이제 보관을 해서 이제 캠핑장에 한번 이제 가지고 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현장 가서는 이제 얼마나 온도가 유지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은 더 떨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캠핑장 와서 이제 거의 다 세팅을 해 놓고 이제 음식을 해 먹으려고 하는데요. 한번 네, 현재 이 소프트쿨러 내부 온도는 몇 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빙점하팩은 네, 지금 현재 온도는 몇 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이 안에 제가 아까 넣었었던 이제 뭐 맥주나 이제 음식들 말고 제가 또 편의점에서 각얼음 있죠? 그 각얼음을 하나 더 사서 이제 넣어놨거든요. 얼마나 녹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삼십일 도입니다. 아까 낮에는 한 삼십사 도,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보면은 오, 아직 한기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네, 얼음팩 보시면은 아, 예, 물이 이제 좀 생기긴 했네요. 야외이다 보니까 그래도 좀 이제 얼음이 좀 녹은 상태입니다. 예, 현재 지금 다섯 시 십오 분이거든요. 다섯 시간 정도 이제 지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 얼음은 한 요 정도 녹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와, 엄청 시원합니다. 예, 내부는 한 십 도 정도 찍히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빙점하팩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몇 도죠?
영하 십 도.
예, 영하 십 도입니다. 영하 십 도 아직까지도. 이 빙점하팩이 지금 다섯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낮은 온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저녁 먹어야 되는데 된장찌개가 하나도 안 녹았어요. 와, 씨. 지금 다섯 시간 됐는데 아직까지도 그냥 꽝꽝 얼어 있는 상태입니다. 대박이다.
물이 하나 안 생겼어.
고기도 아직까지도 지금 핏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폴라리스에서 새로 나온 소프트 쿨러인 씨 원, 예, 제가 뭐 전체적으로 뭐 사이즈나 아니면은 보냉이 얼마나 잘 되는지 영상에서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그런 거 이제 참고해서 예, 고민해 보시고, 그 다음에 우선 좋은 점이 뭐냐면은 예, 컬러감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지만 이렇게 지금 수납 공간도 정말 많이 있어 가지고 캠핑에 이제 필요한 것들 이제 넣어 놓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막 비싼 가격이 아니라서 예, 한 개 아니면 뭐 한두 개 정도는 이제 갖고 다니면서 뭐 장거리 여행을 간다 하실 때도 여기다가 뭐 음료수나 이런 것들 예, 넣어 놓고 이제 가시면은 좀 더 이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폴라리스에서 새로 나온 예, 씨 원 소프트쿨러 예, 리뷰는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고, 저는 이제 또 다음에 다른 캠핑용품 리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